마리코리아TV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 살고 있는 마리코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요 특이한 콘텐츠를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저는 좀 감기 걸렸는데 죄송해요. 오늘도 혼자 하는 콘텐츠입니다. 여러분 한국이라고 하면 외국인들이 좋아하는 거 바로 한옥이죠. 네. 오늘은 한옥에서 혼자 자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된다. 경복궁 쪽에 있는 그 숙소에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관광객으로 돌아와서 한국 여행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 친구 올해
일단 밥을 사야 되지 않겠습니까? 숙소 가기 전에 여기 근처에는 관광지가 되게 많거든요. 지금부터 통인시장이라는 곳에 가서 시장에서 뭔가를 사서 숙소에 가려고 합니다. 한국 사람보다 외국인 분들이 너무 많아요. 아마 저도 외국인이지만. 아, 맞네. 가끔 까먹거든요. 제가 외국인이라는 거를요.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서청이라는 이 지역은요, 굉장히 제가 예전에 데이트 스팟으로 좋아했던 곳이에요.
上がってきたん。降りれば、そうね、だいぶ上がってきた感じする。
어허, 나 과일 먹고 싶다. 와. 여기서 돈정을 사가지고 항상 먹잖아요. 근데 저는 현금밖에 없어가지고. 아니, 여기가 다 한옥으로 되어 있어요. 이제 슬슬 숙소가 보입니다. 바로 저기입니다. 와, 이야, 클래식 고택이라는 숙소입니다. 짠. 오늘은 제가 여기서 혼자 자겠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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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저한테 역저 아닙니까? 여러분 보입니까? 짜자자, 오늘 제가 자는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아니, 잠깐만. 대박. 클래식 고택이라고 있고요. 미쳤어요.
오늘만 여기가 제 집이에요. 원래 여기는요, 혼자서 자는 것보다 최대 5명까지 같이 친구들이랑 같이 잘 수 있는 공간이에요. 행복하고 행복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한옥스테이. 자, 이제 들어가 볼까요? 그러면 따라와요. 자, 기다리고 기다린 내부부터 먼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렇게 되어 있구나. 어? 아, 이거. 나 지금 봐버렸어. 클래식한 음악이 들려요. 와, 미쳤다. 너무 따뜻해. 들어가는 순간부터 느끼는 게 바닥이 우리 집보다 따뜻해요. 한옥이라서 좀 추운가 싶었는데 너무 따뜻해요. 지금 이거 입고 있으면 더울 만큼 너무. 다음 방. 우와, 우와, 야. 아, 여기에 고택이라고 있고요. 그리고 와, 나는 이거 잠옷을 갖고 왔는데 필요가 없었네. 그리고 여기. 자, 들어갈게요. 미쳤다. 벌써 미쳤다. 나한테 너무 넓어. 어머, 요코소 마리코? 이런 거 너무 기쁘죠? 야, 이게 생일할 때나 가족들의 좀 중요한 모임이나 한국에 많잖아요. 그럴 때 좋네요. 여기에 일단 선물이 있거든요. 이게 부엌이에요. 아, 이런 약간 과자 같은 선물이 있고요. 그리고 한번 봐도 돼요. 콜나니 도자기랑 카메라! <laughs> 나를 찍으라는 것인가? 이걸로 추억을 남길 수 있다는 거네. 와, 와, 더워. 에 명주? 어머, 야, 여기 다 있네. 세제도 있었어? 뭐야, 완전. 예, 저또 맞대. 커피. 어머, 키드 미쳤다. 오늘만 우리 집. 야, 여기 진짜 좋다. 와, 여기 다 있네. 와, 라면도 끓일 수 있네. 와, 나 이거 아까 필요한다고 생각했었는데, 와. 와, 예쁜 그릇까지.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에도 하나 있어요. 네, 이런 느낌입니다. 와, 이것도 너무 좋은데? 전자레인지 다 있어요.
음악도 이렇게 틀어놓을 수 있고. 계단도 있거든요. 한번 머리 조심 올라가 봅시다. 어머! 우와! 미쳤다. 으아, 미쳤다. 침대가 너무 많아. 최대 5명이니까 정말 5명 잘 수 있는, 그만큼의 공간이 있는데 저는 혼자니까 아무래도 그 큰 침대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너무 깨끗하고 넓고. 아니, 제가 지금 화장실에 갔거든. 근데 화장실에 가서 충격적인 거 봤어. 다이슨! 다이슨! <laughs> 감사합니다. 야, 진짜 따뜻하다. 야, 너무 따뜻하다. 아니, 이거 진짜 너무 따뜻해. 일단 아까 제가 통인시장에서 사온 거 오늘 저녁이에요. 저녁은 여기서 먹어야지. 이게 통인시장이 도보 1분 거리에 있더라고요. 편의점도 바로 걸어서 1분 거리에 있고 경복궁역에서 걸어서 한 9분에서 10분 정도 걸렸습니다. 김밥, 마약 김밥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막 그런 거랑 비슷한 거. 왜 만두를 이렇게 사왔어요. 아, 나 이거밖에 안 샀나? 어머! 간식이 없는 줄 알고 뽑기를 사왔는데 약과가 있네. <laughs> 우유, 커피가 있어서 김치 이런 것도 사왔거든요. 김치는 이렇게 같이 먹고 무조건 나는 이제 한국 사람이야 이 맛이. 이렇게 먹어야 돼요. 먼저 저녁부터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정수, 온수 막 이런 것도 있구나. 오늘의 나의 저녁밥. 와, 이쪽에서 먹어야지 느낌 나지. 그쵸? 이쪽에서 먹어야 돼. 한옥에서 먹는 만두랑 김밥은 얼마나 맛있을까나? 건배. 아, 오이시. 간장 없어. 자, 만두. 너무 맛있다. 야, 부럽지요? 여러분, 저 지금 혼자서 여기 있는 게 슬퍼 보이죠? 하나도 슬프지 않거든요.
김밥은 약간 이렇게 조그만한 거예요. 심플해요. 되게 심플한 김밥인데 심플하니까 더 오히려 맛있어. 와, 맛있다. 혼자 와도 너무 만족한데 친구가 있으면 아니면 가족들이랑 같이 오면 세네 배 재밌을 텐데, 그치요? 한국 사람 중에서도 이렇게 한옥 숙소에 잔 적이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예쁜 한옥을 보존하면서도 요즘에 기술을 합쳐가지고 이런 예쁜 공간에서 행복하게, 편하게, 편리하게 살 수 있구나. 나무로 되어 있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저 나무 엄청 좋아하거든요. 밤이 되니까 더 오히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밤이 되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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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원래였다면 여기서 자그지가 가능해요. 이렇게 지금도 가능하긴 한데 조금 추워가지고 이렇게 입욕제도 있어요. 잠깐만, 일본어가 써져 있어. 아! 헐, oh my god. 뭔가 나 이거 내가 입으면은 기모노 같지 않아요? 일본의 숙소에 있는 그런 유카타 같이. 역시 나는 일본 사람인가? 여기서 티타임을 즐길 수 있다고 해요. 좀 티타임을 즐겨볼까요? 여러 가지 티, 와, 어머! 하얀 설탕 티도 있고 이런 거를 이렇게 선물로 주신대요. 요즘 힘들었거든요. 근데 힘들었는데 이렇게 힐링할 수 있어서 진짜 좋아. 이런 게 이렇게.
와우.
아, 뭐야? 적당해! 대박 사건. 이런 티타임을 즐길 수 있다니. 우와, 진짜 달다. 나 지금 이거 생가지로 그거 같지 않아요? 쌤! 다이조부카! 이거 모르지? 너무 진짜 좋다. 여기 숙소의 정보들은 댓글장이나 아니면 설명문 게시글에다가 올릴게요.
야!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여러분, 저는 이만 여기서 혼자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클래식고택 꼭 와보세요. 나는 혼자 너무 아까우니까 많이 많이 친구 데리고 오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